다음엔 어디로 떠날까? 진정한 여행이란 멀리 떠나 제대로 쉬는 것. 그래서 고민했습니다. 당신이 진짜 여행을 즐길 수 있는 방법을요. 비행기를 타고 하늘길 따라 푸르메가 살고 있는 제주도로 떠나보기도 하고, 일상을 탈출해 기차와 함께 가슴 뻥 뚫리는 동해바다를 만나러 가보기도 하고 말이죠. 거기에 함께 떠난 사람들과 오붓한 시간, 편안한 휴식까지. 출출할 때 뭘 좋아할지 몰라서 잔뜩 준비한 건 덤이에요. 초록여행을 만나면 만날수록 더 멀리 떠나고 즐길 거리도 더욱 많아지니까. 다음엔 또 어떤 여행이 기다리고 있을까요? 함께하세요. 초록여행. 기아 Social Contribution 초록여행.